엔믹스 지니 팀 탈퇴. 지니가 팀을 탈퇴하고 JYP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해지한다는 소식입니다. 9일 오전 JYP 엔터테인먼트는 공지문을 통해 엔믹스 멤버로 함께해온 지니가 개인 사정으로 팀을 탈퇴하고 전속 계약을 해지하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JYP 엔터테인먼트는 갑작스러운 소식으로 많은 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 이로 인해 이후 진행 예정인 엔믹스 관련 스케줄은 6인 체제로 이어가게 됨을 안내드립니다. 라며 엔믹스는 릴리, 혜원, 설윤, 대희, 지우, 규진 6인조로 활동을 이어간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새로운 길을 가게 된 지니에게 많은 격려 바라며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꿈을 향해 걸어갈 여섯 멤버들에게도 앤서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부탁드린다라고 양해를 구했는데요. 갑작스러운 지니의 팀 탈퇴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말도 안 돼. 연습생 생활 7년에다 고등학교도 자퇴했는데 진짜 본인 의지로 나간 건가요? 너무 당황스러. 연말 무대도 안 하고 이렇게 갑자기요? 무슨 일이죠? 이유는 모르지만 너무 아쉬워요. 연습생을 7년 했는데 1주년 맞이하기 전에 탈퇴라고요? 엥, 엔믹스에 꼭 필요한 멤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뜬금없는데 왜죠? 등 당황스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소희 런던 BFA 시상식 모습 화제. 배우 한소희가 영국 패션 어워드에 참석한 모습이 화제입니다. 한소희는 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영국 런던에서 열린 2022 브리티시 패션 어워드에 참석한 모습을 공개했는데요. 사진 속 한소희는 어깨 라인이 드러나는 짙은 초록색 튤 소재 드레스를 입고 나와 찰떡같이 소화해냈습니다. 한소희는 현재 영국 메이크업 브랜드 샬롯 틸버리의 아시아 ambassador로 활동하며 ambassador 자격으로 2022 브리티시 패션 어워드에 참석한 것인데요. 한소희가 샬롯 틸버리와 함께 해외 유명 스타들이 화려한 드레스를 뽐내며 사진을 찍어 화제입니다. 한소희의 근황 사진을 본 누리꾼들은 진짜 디즈니 공주 같아 너무 예뻐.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건지 얼굴 볼 때마다 궁금. 아니 대체 연예인 되기 전에 어떻게 일반인으로 살 수 있었는지 궁금하다. 와 진짜 저런 색도 잘 어울리네. 넘나 이쁨. 진심 이게 공주지 암 이게 공주야. 와 진짜 분위기 하나는 독보적인 듯. 공주가 작정하고 공주 착장하니까 갱갱갱 레전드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열혈사제 시즌2 제작. 열혈사제 시즌2가 제작에 들어갑니다. 7일 스포티비뉴스 취재에 따르면 SBS는 2023년 방송을 목표로 열혈사제 시즌2 본격 준비에 들어갔다는 소식인데요. 열혈사제는 다혈질 가톨릭 사제와 구담경찰서 대표 형사가 한 살인사건으로 만나 공조 수사에 들어가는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로 2019년 방송대 최고 시청률 22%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제작진은 오랜 준비 끝에 최근 시즌2 제작 준비 단계에 착수했는데요. 스튜디오 S는 시즌2 확정은 아니나 논의 중인 단계라고 말을 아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인기 드라마였던 열혈 사제의 시즌2 소식에 누리꾼들은 드디어 기다렸어요 신부님. 아 김스남이 신부님 기다렸어요. 이한이는 안 나오려나. 호하호하 재밌겠다. 저게 4년 전인 게 너무 충격인데 헐 오늘 아껴뒀던 시즌1 시작해야겠단. 와 진짜 내 인생들 중 하나가 돌아오다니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빅뱅 탑 우주에 간다. 빅뱅 탑이 우주에 간다는 소식입니다. 6일 이데일리에 따르면 탑이 일본의 유명 억만장자 마에자와 유사쿠가 기획한 우주 여행 프로젝트 디어문에 참가할 8명의 아티스트 중 1명에 선정된 것으로 알려졌다는 소식인데요. 디어문 프로젝트는 내년에 실행될 예정으로 빅뱅 탑이 내년에 우주에 가게 되었습니다. 마에자와 유사쿠는 전자상거래 기업 스타트투데이의 창업자이자 일본 최대 온라인 쇼핑몰 조조타운의 설립자로 유명한 억만장자 기업가로 우주여행을 평소에 꿈꿔왔으며 벌어온 돈으로 우주를 갔다 오겠다 밝혀 한동안 국내에서도 화제가 일었습니다. 마에자와 유사쿠는 이후 일본 민간인 최초로 국제우주정거장에 방문하기도 했는데요. 이후 디어문이라는 제목의 아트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자신의 우주비행을 8명의 아티스트들과 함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선발된 8명의 여행 경비도 전부 자신이 부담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해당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진짜 특이한 사람, 진짜 사람 인생 알 수 없다. 특히 탑 인생은 더 알 수가 없음. 와, 봄, 여름, 가을, 겨울 뮤비에서 우주 배경으로 찍지 않았나. 저 청소부로 데려가요. 진짜 생뚱맞다. 우주로 날아가네 잘가. 근데 왜 탑을 선정했지? 희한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범수 갑질 의혹, 주말 수업은 사실, 이외 사실무근. 배우 이범수가 자신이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을 상대로 갑질을 했다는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신한대학교 공연예술학부 학부장을 겸직하고 있는 교수 이범수에 대해 폭로글이 올라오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해당 게시글에는 이범수 교수님의 눈에 들어야 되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노예가 되어야 한다. 1학기 때는 A, B반을 나누는데 돈이 많고 좋아하는 애들은 A반, 가난하고 싫어하는 애들은 B반, 그리고 공식적으로 쓰레기 취급을 한다 라며 이범수의 갑질을 폭로했습니다. 이어 이런 상황을 보고 불안을 가진 1학년은 절반은 휴학과 자퇴를 했다. 그리고 이번 주도 2학년 한 명이 자퇴했다. 밝았던 선후배들이 자퇴하거나 정신병원에 다니기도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이범수 소속사 빅펀치 엔터테인먼트 측은 갑작스러운 촬영 일정 변경으로 인해 평일이 아닌 주말 등에 수업을 진행한 것은 사실이며 이에 대해서는 학생들에게 충분한 양해를 구했고 학생들의 개별 학습 일정에 맞추지 못한 점은 사과드린다. 학생들을 차별했다거나 폭언을 가한 적은 없다. 다른 의혹 또한 사실무근이다라며 주장했는데요. 덧붙여 이범수는 진상을 파악하기 위한 학교 측 조사에 성실히 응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범수의 갑질 의혹 사건을 접한 누리꾼들은 전에 초성으로 글 봤는데 레알이었구먼. 조사 결과 보면 진실은 밝혀지겠지. 내가 보기엔 이범수는 열정을 중요시 여기는 것 같음. 지적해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도를 지나쳐버린. 근데 돈으로 A, B반 나눈 거 아님 열심히 하는 애들 A반, 놀자판인 애들 B반으로 나눈 거래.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 이슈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매일매일 새로운 이슈들을 받아보세요.
인스티즈.